자, 산지지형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에 나타난 에이, E 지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문제 일 번. 지금 첫 번째 지도에서 A라고 표시된 지역을 봤더니 한탄강 일대고요. 강 옆에 확대해보면 이런 식으로 반쪽짜리 삐침이 나타나 있는 기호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요것의 의미가 쌤 뭐라고 얘기했죠? 절벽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말했었죠. 한탄강이라고 하는 강의 옆에 그 현무암으로 이루어진 주상절리 때문에 만들어진 수직의 절벽들, 그 절벽들이 표시가 되어 있고 절벽 너머에는 논으로 이용되고 있는 아주 평탄한, 평평한 용암대지의 지도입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등고선의 간격이 되게 완만한 거지. 되게 완만한 순상 화산면에 중간중간 언덕이 이런 식으로 오밀조밀하게 모여있죠. 그리고 그 언덕들의 이름을 봤더니 민, 오름, 부대, 악, 부소, 오름, 거문, 오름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붙어져 있네요. 그러면 오름이나 악은 제주도 사투리로 그렇지, 기생화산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럼 B라고 표시된 부분은 이 기생화산 부분이고, 기생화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종상화산인 경우가 많아요. 끈적한 마그마가 만들어낸. 그리고 C 부분은 제주도의 이 기본 뼈대가 되는, 이렇게 제주도가 생겼으면 기본 뼈대가 되는 순상화산체 부분에 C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지도를 봤더니 동해, 위쪽에 있는 바다는 동해고요. 중앙에 나리분지라고 하는 넓은 칼데라 분지, 그리고 그 사이에 볼록 솟아오른 알봉, 그리고 이 나리분지를 감싸고 있는 부분 중에서 나리봉이라는 또 지명도 등장하고 있네요. 세 번째 지도는 울릉도가 시험 문제에 나올 때 백 퍼센트 출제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D 부분은 알봉, 알봉이니까 쌤이 그때 약간 과장해서 그려준 울릉도의 모식도 기억하시죠? 중앙 화구구인 알봉의 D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E 같은 경우는 어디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냐면 요렇게 분지를 감싸고 있는 요 뾰족한 봉우리, 요런 요 테두리에 해당하는 봉우리 나리봉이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그럼 일 번부터 선택지 틀린 거 골라봅시다. A에서는 주상절리가 나타난다. 맞는 말이죠. 여기 현무암지대 옆에 쌤이 닭가슴살 찢어지듯이 결대로 잘 찢어진다고 했던 그 절벽 부분인데 현무암 주상절리가 나타나서 그런 거였죠. 이 번 B, 여기 B는 용암 및 화산 쇄설물이 굳어져 형성되었다. 요 표현은 기생화산에 대한 어떤 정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C. C에는 주로 흑갈색의 토양이 분포한다. 흑갈색의 토양? 왜냐하면 제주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 순상화산체는 묽은 마그마가 굳어져서 만들어진 현무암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제주도 놀러 가봤을 때 여러분들 봤겠지만 그 돌하르방이 바로 현무암으로 만들어진 거거든. 새까맣고 구멍이 뽕뽕 뚫려 있는. 그럼 당연히 그 시커먼 돌이 풍화돼서 만들어진 흙이라면 흑갈색의 토양이 분포하는 거 맞겠죠. 현무암 풍화토라고 하는데 흑갈색 맞습니다. 제주도에는 흑갈색의 토양이 굉장히 많아요. 그다음에 사 번 D 알봉 중앙화구구 C보다 점성이 큰 용암이 분출하여 형성되었다. 그치, 생긴 모양을 보세요. 종상화산이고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는 아까 제주도의 순상화산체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묽은 마그마, 끈끈한 마그마. 그래서 사 번도 맞는 말. 근데 오 번은 그러면 정답이 될 텐데 뭐가 틀렸는지 볼까? D랑 E는 용암의 열하 분출로 형성이 되었대요. 열하 분출 쌤이 설명할 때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 기억하고 계신가요? 지표에 어떤 스크래치가 이렇게 났을 때, 틈이 났을 때 밑에서 마그마가 부부 끓다가 이런 식으로 틈에 양쪽으로 마그마가 샥 흘러나올 때 우리가 열하분출이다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열하분출로 만들어진 지형은 바로 첫 번째 지도에 나타나 있는 철원 일대나 백두산 밑에 개마고원 같은 용암대지와 연결시킬 수 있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열하분출은 이 두 장의 지도랑은 관련이 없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다음은 한국지리 수업 장면이다. 교사의 물음에 옳게 답한 학생을 고른 것은? 이 지도의 삼정평 일대에 발달한 지형에 대해서 말해보라고 했죠. 삼정평이라는 지명을 쌤이 딱히 외우라고 하진 않았지만 위에 친절하게 평창군이라고 적혀 있어요. 기억하고 계신가요? 울산 포유 하이 서울처럼 평창을 대표하는 brand name이 바로 해피 칠백이었던 거. 그래서 사람이 살기에 너무나도 쾌적한 고도 해발 칠백 미터. 그래서 평창하면 여러분들 반사적으로 뭘 떠올려 달라고 얘기했었냐면, 그렇지. 선, 침식, 후 융기에서 만들어진 고위 평탄면을 떠올려 달라고 이야기를 했죠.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대관령도 바로 이 평창군에 속해 있는 고위 평탄면이고요. 지도에 요 부분에 해당하는 완경사면으로 오면서 점점 수치가 팔백, 구백, 천, 천백 이런 식으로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평평하고 고도가 높은 고위평탄면 문제가 맞습니다. 갑이 융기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맞죠? 의리. 서해안과 인접한 산지는 융기를 별로 받지 못했어요. 우리나라에서 융기가 많이 일어난 곳은 동해안이라서 동해안의 감익공유하천이나 하안단구나 해안단구나 이런 고위평탄면, 융기에 의한 지형이 많이 나타나죠.
어, 쌤이 동그라미를 쳐버렸네. 요거 X, 우리말은 틀렸어요. 그다음 병이, 목초 재배에 유리하여 목축업이 발달했다. 아주 맞는 말이죠. 이 지역은 봄에도 춥기 때문에 평지에서는 눈이 다 녹아버린 시점에도 고위 평탄면은 서늘해서 눈이 천천히 녹는다 그랬어요. 눈이 천천히 녹으면서 이 토양 속에 천천히 스며들어서 토지 안에, 그러니까 토양 안에 수분 함유량이 굉장히 많다 그랬죠. 토양 안에 수분 함유량이 많으면 풀이 자라기에 잘 그 좋은 조건이라고 쌤이 설명을 했었기 때문에 병이 말 맞는 거 알아차릴 수 있겠습니다. 정의. 평탄한 지면을 이용하여 대부분의 주민들은 논농사를 해요. 논농사는 벼농사를 얘기하는 거죠. 얘는 엄청 고온하고 다습한 기후에서 잘 자라는 작물이에요. 벼는. 그래서 이렇게 서늘한 기후에서는 얼어 죽고 말 겁니다. X. 정답은 갑이랑 병이랑 맞췄기 때문에 이 번. 이 번이 되겠어요. 자, 산지 마지막 문제 세 번째. 지도의 가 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렵단 말이지. 중요하다기보다는 어려워서 별표. 보니까 쌤 지금 체크하고 있는 요런 지도의 가장자리 부분은 거의 흰 빈 공간이 안 보일 정도로 등고선이 빽빽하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걸로 봐서 급경사면인데, 문제에서 묻고 있는 가 지역은 아까 표시한 가장자리들보다는 배경인 흰색이 많이 드러나고 있죠. 그 말인즉슨 이 부분은 완경사란 이야기지. 완경사. 그리고 점점 완경사면으로 갈수록 수치를 봤더니 구백오십, 천, 천오십, 천백, 천백오십 점점점 완경사면으로 올수록 고도가 높아지고 있죠. 그러면 고도가 높고 평평한 고위평탄면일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러면 일 번 선택지 옳지 않은 거. 작물은 시설 원예 농업의 형태로 재배된다. 아가들, 시설 농업이라는 건 온실이나 비닐하우스 같은 거 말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생각해보면 이 고위평탄면에서는 날씨가 서늘하다라고 하는 그 특별한 조건 때문에 배추나 무와 같은 차가운 기후를 좋아하는 작물들을 농사 짓는다 그랬어요. 쌤이 보여준 영상 아니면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에서 대관령, 뭐 배추밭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면 알겠지만 거기서 자라고 있는 배추 위에 온실이나 비닐하우스를 설치할 필요가 없는 거지. 왜냐하면 그 지역의 기후가 그 지역에 자라는 작물에 너무나도 딱 맞기 때문에 굳이 시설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적당한 지역에 적당한 작물을 재배한다라고 해서 적지적작이 이루어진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시설 농업이 이런 고위평탄면에서 행해진다는 건 완전 틀린 말인 거지. 그럼 시설 농업이라는 말 대신에 그렇죠. 노지 재배, 노지 농업이라는 말이 더 적합하겠네요. 노지라는 말은 위에 온실이나 비닐하우스를 설치하지 않고 노출된 땅 그대로에서 재배라는, 그냥 맨 땅에 재배하는 걸 얘기해요. 이런 고위평탄면에서 이루어지는 고랭지 농업은 적지적작의 형태이기 때문에 노지 재배가 이루어진다라고 해야 맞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강우시에 비가 왔을 때 경작지에 농사 짓는 땅에 토양 침식 우려가 커졌다. 왜냐면 얘들아, 이거는 되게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정말 맞는 말인 게 일반적으로 쌤이 대충 요렇게 한번 고위평탄면을 표현을 해보면 평평하건 어떻든 간에 여기는 원래는 산지였던 거잖아. 그러면은 우리 인간의 손이 닿기 전에는 그치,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산지의 이미지대로 이렇게 나무가 빽빽하게 삼림이 우거져 있었다는 거죠. 근데 평평하니까 인간들이 이용을 하기가 좋은 거야. 그래서 나무를 뽑아버리고 여기다가 배추밭, 밭농사를 짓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목장을 만들거나 아니면 스키장을 만들거나 한 거죠. 그러니까 원래부터 밭이거나 원래부터 목장이거나 원래부터 스키장이 아니었단 얘기지. 원래는 삼림이었단 얘기지. 그럼 나무가 많은 산은 비가 많이 와도 나무 뿌리가 흙들을 잡아주기 때문에 산사태라는 게 잘 일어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 있던 나무를 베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게 되면서 비가 좀 많이 오는 날이나 그럴 때는 흙들이 우수수 밑으로 떨어지는 토양 침식 우려가 커진 게 맞죠. 개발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맞는 말이 됩니다. 자, 삼 번 지반 융기의 영향을 받은 지형이다. 융기에 의해서 만들어진 지형 고위평탄면 맞고. 사 번 여름철도 서늘해. 쌤 태백이나 아니면은 뭐 그 대표적인 지형인 평창 요런 데 가보면은 칠월달 팔월달에도 굉장히 춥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고랭지 채소 재배 유리하다 맞는 말이고. 오 번 적설 기간이 길다. 눈이 쌓여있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봄에도 토양이 촉촉하다 이런 말 했었죠. 그래서 오 번도 맞는 말. 틀린 말은 일 번밖에 없네요. 옳지 않은 건 일 번.